안녕하세요. 다해아이앤씨 홍승일 부장입니다. 이제 완전히 봄인 것 같습니다. 사무실에 있으면 필드 생각만 간절한 것 같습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며 오늘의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태국 파타야 매년 성수기 그리고 7, 8월 여름 휴가를 이용하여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파타야의 골프장들은 워낙 정보가 많이 나와 있고 한두 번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골프여행 일정을 잡는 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숙소의 경우 위치에 따라 전체적인 여행 일정이 바뀌기 때문에 어느 위치로 숙소를 결정해야 되는지 부분에 대해 주관적인 내용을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타야는 크게 남부, 중부, 북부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파타야 시내라고 하면 북부와 중부를 말합니다. 이 중 북부 중심은 시암의 시암 호텔 인근부터 터미널 21까지를 말한다고 보시면 되며, 중부의 경우 힐튼 호텔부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식점, 바, 알카자쇼, 티파니쇼 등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해당 지역에 몰려있는 편입니다. 물론 남부도 있겠지만 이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북부의 경우도 나클루아 비치 등 너무 북쪽으로 가면 시내와 접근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조용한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을 수도 있습니다. 간혹 패키지 골프여행에 포함된 남부 숙소를 이용한 스케줄의 경우 조용한 분위기에서 일정을 진행할 수는 있지만 파타야 도심으로 나오려면 이동시간이 생각 이상으로 많이 소요되는 곳에 위치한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호텔의 비용도 중부와 북부 시내에 인접한 곳들의 경우 대부분 외곽에 위치한 곳들보다 숙박 비용이 높은 편입니다. 당연히 위치가 좋은 곳들은 여행사나 에이전시들의 도움이 없어도 충분히 영업이 잘 되는 곳이니까 그렇겠죠. 앞서 말한 보통의 여행 패키지 일정의 경우 5성급 호텔이라고 해도 대부분 시 외곽에 위치한 곳들이 많아 시내로 이동하려면 어느 정도 여행사의 도움이 필요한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패키지 여행사들의 경우 여행을 온 투어객들이 개별적으로 이동하는 걸 원치 않을 겁니다. 왜 그런지는 다들 짐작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파타야 시내에서 일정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 중 중부에서 북부 사이에 숙소를 잡으시면 인근의 여러 상점 및 편의시설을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또한 파타야에서 이동을 할 때 비치로드부터 사이손까지 썽태우 셔틀이 순환을 하기 때문에 10바트의 비용으로 편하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썽태우가 지나갈 때 손을 흔들어 탑승하시고 내리실 때 안에 벨을 누르시고 원하시는 곳에 내리시면 됩니다. 내려서 인당 10바트의 비용을 기사에게 전달해 주시면 되며 다시 탑승하실 때도 동일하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파타야는 방콕과 달리 동선 자체가 쉽기 때문에 초행길이신 분들도 하루 정도만 다녀보시면 어느 정도 지리를 익힐 수 있는 곳입니다.
주로 원파티 호텔을 많이 이용하는 이유도 동북부 시내에 위치하고 있고 숙박 비용 대비 위치가 상당히 좋은 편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좋은 호텔도 많이 있지만 숙박 비용 등을 고려하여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하기 좋은 금액대에 있는 호텔 중 한 곳입니다. 오늘은 파타야 숙소 위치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개인별 선호하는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다해아이앤씨 홍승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